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바보가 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스펄전 목사님께 어느 날 한 청년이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목사님, 저는 교회 생활에 늘 시험을 받고 늘 힘들어 있는데 목사님 좀 이 교회 가운데 완전한 교회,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교회 있으면 하나만 소개시켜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요청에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웃으면서, 자네가 혹시 그런 교회를 찾으면 나에게 꼭 알려주게. 나도 그 교회에 가서 그 교회 성도가 되고 싶네. 그러나 자네는 말이야, 그런 교회를 찾거든 자네만은 절대로 그 교회에 속하지 말게. 왜요? 라고 물어보니까 자네가 끼면 그날부터 그 교회는 완전한 교회가 되지 못하기 때문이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완전한 교회는 없죠. 단지 조금 더 나은 교회, 조금 더 좋은 교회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완전한 교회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교회가 완전해지기를 포기하면 안 되겠죠. 좀 더 나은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은 교회였죠. 교회 안에 있는 분쟁, 음행, 법적인 소송, 그리고 여러 가지 제사 음식으로 인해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문제들 가운데 가장 좀 심각한 문제는 이 교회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분쟁이었죠. 분쟁. 성도 안에 분열이었습니다. 아볼로파, 바울파, 게바파, 그리고 그리스도파로 나누어져 가지고 서로 자신들이 더 좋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공동체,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이 편지를 쓰는 거죠. 먼저 오늘 말씀 16절 17절에 보니까 바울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러면서 그 성전을 더럽히지 말 것을 얘기합니다. 구약시대의 성전은 이 예루살렘 성전이 유일한 성전이었죠. 그래서 성전에만 하나님이 임재한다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에 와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이 그 성전이죠. 하나님의 성령을 모신 거룩한 자들이 그 성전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거룩한 자들이 함께 모여서 교회를 이루죠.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그런 거룩한 모임의 그 교회가 몇몇 사람들로 인해서 분열이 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거룩한 성전을 더럽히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 향해서 하나님 용서하지 않을 것임을 그렇게 경고하고 있죠. 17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더럽힌다라는 것은 멸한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멸하는 사람, 더럽히는 사람이 곧 멸하는 건데 멸하는 사람은 그 사람도 멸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성전인 교회를 바울파니 아볼로파니 하면서 분열시키고 어지럽히는 사람들을 책망하는 거죠. 하나님의 성전을 이리저리 이리저리 이렇게 갈라놓은 사람들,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멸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요즘 교회들 가운데 이런 분열로 인해서 어려운 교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로 인해 교회가 무너지죠. 이것은 하나님 절대 용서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무너뜨리는 자는 누구든지 그 자도 하나님은 무너뜨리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를 더럽히는 것, 그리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 꼭 어떻게 교회를 분열시키고 분쟁을 일으키는 것만 얘기하지는 않죠. 교회를 반으로 나누는 것이 꼭 그것만이 교회를 분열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내 입에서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인 말하는 것이 곧 교회를 더럽히는 거죠. 목회자에 대해서 그리고 다른 성도에 대해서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겁니다. 물론 교회 안에 안 좋은 모습들이 보이고 사람들에게서 안 좋은 모습이 보일 수도 있죠. 그렇지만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교회를 비방하고 사람들을 비방한다고 해서 그게 다 되는 게 아니죠. 정말 내가 말을 해서 교회를 바로 세우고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된다면 할 수도 있죠. 정말 그렇게 된다면. 그런데 아무에게 도움이 되지 않고 단지 그런 것들로 인해서 오히려 교회를 분열시키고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그들을 비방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거죠. 사랑으로 감싸주고 기도해 주는 겁니다. 용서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거룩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모습이죠. 또 하나는 이 나의 잘못된 어떤 삶으로 인해서, 모습으로 인해서 교회를 부정적으로 그렇게 만드는 거죠.
요즘 교회가 참 욕을 많이 먹죠. 그 덕분에 예수님도 욕을 먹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잘못한 건 없습니다. 사실은. 그렇죠? 예수님이 뭘 잘못했습니까? 교회든 예수님이든 항상 그냥 그 자리에 있을 뿐이죠. 그럼 누가 잘못했습니까? 누구 때문에 교회가 욕을 먹습니까? 그것은 바로 교회 안에 있는, 교회를 다니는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렇게 교회가 욕을 먹고 더럽혀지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세상에서 성도들이 보여주는 그 모습을 통해서 교회가 더럽혀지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래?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저 모양이야? 이렇게 사람들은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교회를 욕하는 거죠. 나는 교회 싸운 적이 없다. 교회에서 뭐 분열시키고 다른 사람들을 비판한 적도 없다. 그래서 내 잘못은 없다라고 여길지 모릅니다. 하지만 내가 세상에서 성도로서의 바른 삶을 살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 자체만으로도 바로 교회를 더럽히는 거죠. 교회를 더럽히는 거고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는 행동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성전. 그렇다면 성전답게 살아야 합니다. 성전으로서 거룩한 전이 돼야 하는 거죠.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처음 시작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1장 2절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아. 그렇게 하면서 고린도 교인들을 얘기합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너희들이 어떠한 사람인가를 분명히 알라는 거죠. 너희들은 말이야, 너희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부름받은 성도다라는 것을 알라라는 거죠. 너희들이 사실은 성도인데, 하나님이 부름받은 성도인데 지금 너희들의 모습이 성도의 모습이냐라는 것을 바울은 얘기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인들이 지금 자신들이 성도라는 사실, 성전이라는 사실을 지금 까맣게 잊고 살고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전혀 성도답지 못한 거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시작하면서 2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성도란 사실을 잊지 말라는 거죠. 성도란 사실을 잊지 말고 성도답게 살라는 거죠. 우리들은 다 죄인입니다. 죄인. 그런데 우리가 어느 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는 그 순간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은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의인이 된 거죠. 거룩하고 거룩하고 구별된 성도가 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꾸 내가 성도라는 사실을 까맣게 잊고 사는 거예요. 내가 성도라는 것을 잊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산다는 거죠. 전혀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동을 좋아해서 가끔 목사님들과 이렇게 체육대회를 많이 이렇게 나갑니다. 한 3주 전에도 이 서울에 있는 이 노예들 연합해서 체육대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축구를 위해서 나갔었는데, 물론 친선을 위한 경기죠. 친선을 위한 경기. 그런데 막상 경기에 임하면 승부욕이 발생합니다. 그러다 결국에 상대편 목사님을 향해서 삿대질을 하고 심지어 나쁜 말도 하죠. 같은 이제 목사가 보기에도 민망할 정도의 상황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목사님만 있으면 다행인데 일반 평신도들도 같이 있죠. 그러면 정말 민망합니다. 그 상황을 보고 있으면. 경기 후에 집으로 돌아가는데 어떤 목사님 이렇게 큰 소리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는 경기장에서도 목사야. 목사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 어떤 분들이 큰 소리로 얘기하더라고요. 우리는 성도죠, 성도. 우리는 성도죠, 성도. 내가 성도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만 성도가 아니라 가정에서 성도고 직장에서 성도죠. 우리에게는 성도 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이럴 때에 문제를 극복할 수가 있고 해결할 수가 있고 그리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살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성도들이 모일 때에 거룩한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어서 세상의 지혜를 책망합니다. 이 세속적인 지혜에 집착하기 때문에 교회가 분열이 된다라고 바울이 얘기하는 거죠. 잘못된 지혜, 세상의 지혜에 집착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분열되고 있고 교회가 분열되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람의 지혜를 굉장히 귀하게 여겼습니다. 사람의 지혜나 철학을 굉장히 고귀하게 여겼던 거죠. 그래서 십자가의 구원은 조금은 부족해 보였습니다. 어리석어 보였던 거죠. 단순하게 이 십자가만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는 그 사실이 뭔가 좀 부족해 보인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좀 더 지혜로운 사람, 좀 더 능력 있는 사람들의 가르침을 받고 싶습니다. 사람의 지혜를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그 길을 얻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들은 각각 바울이나 아볼로나 베드로를 통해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뭔가 더 좀 다 색다른 것을 얻고 싶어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교회가 분열이 된 거죠. 하지만 이런 자신들의 지혜, 그리고 더 많은 지혜를 원하는 그 어리석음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것에 방해가 되었습니다. 1700년대에 프랑스의 유명한 철학자였던 볼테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앞으로 100년이 못 돼서 성경은 없어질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한 거죠. 당시는 이성이 눈을 띄기 시작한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성의 눈을 볼 때 이 종교라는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던 거죠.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성의 시대가 도래하면 이 비이성적인 종교는 사라질 것이다. 그리고 성경 또한 정말 허무맹랑한 얘기가 기록되어 있는 성경 또한 사라질 것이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300년이 지난 지금 성경 사라지지 않았죠. 세계 곳곳에서 수많은 언어로 지금도 성경은 새롭게 번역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성경은 전해지고 있죠. 세상의 지혜에 있어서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볼테르의 지혜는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지혜를 아는데 오히려 도움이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자만과 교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데 커다란 방해가 되었을 뿐이죠. 고린도 교인들도 더 큰 지혜를 원했습니다. 성경만으로, 십자가만으로 뭔가 부족해 보였던 거죠. 바울이 이런 고린도 교인들 향해서 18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지혜로운 자가 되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어리석은 자가 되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이 메시지 성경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바보가 되십시오. 그것만이 참된 지혜에 이르는 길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바보가 되라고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지혜라는 거죠. 우리 사회에 그 딸 바보라는 그런 말이 있죠. 딸 바보. 이 말은 자신의 딸을 굉장히 사랑하는 그 아버지들 보통 향해서 얘기를 합니다. 세상적인 잣대, 세상적인 기준을 따르지 않고 일방적으로 그렇게 자신의 딸을 사랑하는 거죠. 뭐 세상 사람들 봤을 때 좀 못생겨 보이지만 자신의 딸은 가장 예뻐 보이는 거죠. 아무리 못나 보이고 아무리 부족해 보여도 무조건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 가운데도 이런 분이 두 분 계시죠. 딸 바보. 그런데 하나님의 바보가 그럼 어떤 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바보. 그것은 바보처럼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죠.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는 겁니다. 사람이나 세상을 보지 않고 미련할 정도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그것이 세상의 지혜로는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세상의 이치를 맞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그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바보라고 그리고 어리석다라고 그렇게 여길지라도 끝까지 믿는 거죠. 우리 믿음의 선조 가운데 그런 분들이 참 많죠. 그 가운데 손양원 목사님도 그렇습니다. 그분의 신앙을 보면은 정말 정말 바보 같은 신앙이죠. 어떻게 자기 자식을 죽인 사람을 양자로 삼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손양원 목사님의 따님이었던 그 손동희 권사님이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두 오빠의 장례식을 마치고 일주일쯤 두 오빠 죽인 자를 잡았다는 소문을 들었다. 아버지는 아들을 삼겠다라고 하였다. 나는 펄쩍펄쩍 뛰었다. 아버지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감옥에서 고생했는데 원수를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이 얼마나 모순이냐 라며 나를 설득했다. 내가 용서하면 용서했지 알 삼는다라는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항변하자 아버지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으니 용서만 가지고 되겠느냐? 아들 삼아야지 진짜 용서 사랑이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이런 신앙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신앙이죠. 정말 바보 같은 신앙입니다. 세상의 지혜, 세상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믿음이죠. 뭐 이렇게까지는 못하더라도 우리 주변에도 가끔 뭐 이런 분들을 가끔 볼 때가 있죠. 고지식할 정도, 너무 고지식할 정도로 믿음이 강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항상 말씀이 우선이고 교회가 우선이고 목사님이 우선이고 하나님이 우선인 분들이 있죠. 때로는 좀 앞뒤 봐가면서 적당히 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볼 때에도 답답해 보일 정도로 세상의 지혜보다는 성경 말씀을 온전히 믿고 전적으로 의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세상은 그 사람들이 바보 같고 어리석어 보이죠. 무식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바보를 원하시죠. 어리석어 보일 정도로 세상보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자들을 원하십니다. 세상의 지혜나 세상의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 사람을 원하시는 거죠. 세상의 기준, 세상의 잣대, 세상의 지혜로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사는 자를 하나님은 찾고 있습니다. 세상은 바보로 갈지 모르지만, 세상은 무식하다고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런 바보를 원하시는 거죠. 우리가 이러한 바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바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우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는 물이 되어야 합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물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누가 당신은 물 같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좋지 않겠죠. 근데 그 목사님은 교회에서 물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함을 그렇게 강조했습니다. 그러시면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은 앞에 장애물이 있으면 부수려고 하지 않습니다. 물은 앞에 장애물이 있으면 그냥 뛰어넘어갑니다. 그런데 또 옆에 장애물이 있으면 또 다른 곳으로 흘러갑니다. 또 반대편에 장애물이 있으면 또 다른 반대편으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물은 계속 흐릅니다. 그런데 물보다 강한 얼음은 어떻습니까? 얼음은 물보다 강합니다. 그래서 앞에 장애물이 있으면 네가 깨지느냐 아니면 내가 깨지느냐 하면 서로 힘겨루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앞에 장애물이 깨지든지 아니면 얼음이 깨지든지 합니다. 또 수증기는 어떻습니까? 수증기는 물이 펄펄 끓어서 생깁니다. 그래서 아주 뜨겁고 화끈해 보입니다. 그런데 수증기를 물이 펄펄 끓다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사라져 버립니다. 여러분들은 물 같은 사람이 되길 원합니까? 아니면 얼음이 되길 원합니까? 아니면 수증기 같은 사람이 되길 원합니까? 우리는 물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하죠. 왜 그렇습니까? 얼음은 바위를 깨지 못하죠. 뜨거운 수증기도 바위를 깨지 못합니다. 그러나 약하게 보이는 그 물이 바위도 깎아서 조약돌로 만들죠.
우리 성도들이 물 같은 사람, 바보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물이 되고 바보가 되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여도 하나님은 우리를 칭찬하시겠죠. 그리고 이런 물 같은 사람, 바보 같은 사람들이 많아질 때 우리 정윤교회가 하나님 함께 하시고 복 주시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